네, 다음 강의로 엑셀 대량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일 먼저 보셔야 될 부분, 오너클랜 홈페이지 제일, 로그인해서 제일 하단에 보시면 엑셀 대량 주문 버튼이 나옵니다. 요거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아, 여기 엑셀 주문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파일을 선택해서 등록을 하면은 자동으로 주문건이 처리가 되나 보다라고 대략적으로 아시겠죠. 그런데 요거를 주, 쿠팡 주문서 양식, 스마트 스토어 주문서 양식 이런 거를 다운받아서 그대로 입력한다고 해서 주문건이 자동으로 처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엑셀 주문 양식 다운로드 받으셔서 오너클랜 양식대로 그 주문 엑셀 파일을 수정을 해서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선택하고 등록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 하는 방법은 제가 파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엑셀 주문 양식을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일 상단 일 행을 보시면은 각 항목 이름이 나오고 이 행은 도움말이죠. 어, 이렇게 입력을 하셔라 라고 나와 있고요. 삼 행에 여기서부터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네, 여기부터 주문건을 건건이 이렇게 한 행씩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예제 시트 클릭해 보시면 여기 각각의 주문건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요거를 참고하셔서 주문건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쿠팡 주문서를 한번 직접 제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쿠팡 주문서를 조금 수정을 했는데 요거를 입력을 해볼게요. 옵션 있는 상품을 우리가 주문 처리하는 방법을 안 해봤으니까 요거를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업체 상품 코드. 요거 그대로 조건을 복사하셔서 여기에 상품 코드 붙여 넣어주시면 되고요. 수량, 수량도 다시 가보시면 어, 구매 수량 이 건, 한 건 이렇게 돼 있네요. 요것도 붙여 넣어주시고 배송 방식, 여기는 선불, 착불, 무료 중에 입력하라고 돼 있는데 저는 쿠팡에는 거의 다 배송비 삼천 원으로 선불 배송비 상품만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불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이름 오른쪽으로 쭉 가보시면 어, 요거는 구매자 이름이고 수취인 이름을 입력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요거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되는데 어, 아까처럼 주문자 이름까지 가로 열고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저도 이렇게 됐고요. 받는 사람 전화번호, 수취인 전화번호 복사하셔서 여기에 붙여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우편번호도 우편번호 주소 같이 복사를 해볼까요? 우편번호 주소 이렇게 입력이 됐고 옵션 일, 이가 있네요. 옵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등록 옵션명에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복사해서 옵션 일 번 한 개짜리 옵션인가 보네요. 입력을 했고 배송 시 요청사항도 나와 있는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관리 메모 아까처럼 똑같이 한번 제가 입력하는 방식으로 해볼까요? 뭐 금액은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대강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주문코드 이런 거는 주문코드 복사하셔서 입력을 해도 되는데 이거는 저는 굳이 쓰지는 않고요. 참고로 뭐 샵마인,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이런 솔루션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게 되면 주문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니까 그 기능은 어, 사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해외 배송 상품이 아니라서 성관부호 생년월일은 안 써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대로 저장을 하시고 이 파일을 다시 오너클랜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여기에 파일 선택 눌러서 그 파일을 등록해 주시고 이 번 파일 등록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문건이 이렇게 자동으로 한꺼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옵션 입력하는 거 보면은 두 개가 다르게 입력이 돼 있죠. 첫 번째 옵션 보시면은 제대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옵션은 선택이 안 된 상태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옵션을 제가 입력을 일부러 다르게 해놨습니다. 등록 옵션명이 실제 옵션이랑 똑같이 생긴 요거 칠 번은 제대로 입력을 했는데 팔 번에는 제가 점을 하나 빼놨어요. 이런 식으로 옵션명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옵션이 선택이 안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켓별로 이 옵션명이 그대로 등록이 되는 게 있는 반면에 옵션명 앞에 뭐 그 다른 이름이 붙는다든지 아니면 상품 등록한 이후에 공급사에서 옵션명을 바꾸는 바람에 이 옵션명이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선택이 안 되는 경우에는 여기 박스 요거 아래 화살표 누르셔가지고 아까 제대로 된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위에 팔 번 옵션까지 제대로 입력을 했고 마지막으로 적립금 사용 버튼 눌러서 영 원으로 돼 있는 적립금을 총 결제 금액이랑 똑같이 되도록 바꿔주신 다음에 이 번 결제하기까지 눌러주시면 주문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주문건 송장 번호를 한 번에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배송 중 배송 완료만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나머지는 선택이 안 된 상태로 보시면 밑에 배송 상태에 배송 중 배송 완료인 주문건만 표시가 됩니다. 요거를 여기 다운로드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누르셔가지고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는데 엑셀 다운로드는 주문건의 주문 정보랑 배송 그 송장 번호까지 다 포함된 파일이고요. 옆에 플레이오토 송장 정보 다운로드랑 이셀러스 송장 정보 다운로드는 이런 그 외부 솔루션 프로그램들 사용해서 일괄 송장 처리를 하실 때 다운받는 버튼입니다. 참고로 이 이셀러스 엑셀 다운로드나 송, 그 플레이오토 다운로드나 둘 다 받아보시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동일해요. 이거는 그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직접 이셀러스나 플레이오토 안에 송장 입력 양식을 오너클랜 양식으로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면은 바로 올라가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솔루션 프로그램 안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받은 엑셀 파일을 다시 판매자 페이지에 배송관리로 오셔서 엑셀 대량 배송 버튼 클릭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파일을 그대로 선택해서 업로드해서 등록하기 누르면은 등록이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각 마켓별로 송장 양식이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엑셀 대량 배송 작성 가이드가 있죠. 요거를 보고 똑같이 송장 양식을 만드셔가지고 거기에 송장 번호랑 택배사 주문번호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하셔서 파일을 서-, 어, 업로드 해주셔야 제대로 송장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마켓별 배송 양식대로 파일을 만들어서 일괄적으로 발송 처리를 할 수는 있다. 그렇죠? 근데 한 마켓에 주문량이 많은 경우에는 이거를 미리, 어, 송장 양식을 그 저장을 해놓고 그대로 일괄 발송 처리를 해주시면은 편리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쿠팡에서만 주문건이 거의 다 들어온다. 쿠팡에 하루에 송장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수십 건 있다 하시면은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편하겠죠. 그런데 반대로 나는 다른 마켓들, 여러 마켓에 조금씩 조금씩 주문이 다 따로 들어와서 어, 그런 경우에는 요 송장 양식을 각각의 마켓에 다 맞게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일괄 발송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여러 마켓에 주문이 각각 있는 경우에는 어, 차라리 건별로 직접 그 송장번호 복사해서 입력을 해주시고 발송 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주문 처리 프로그램, 샵마인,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이런 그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그 프로그램 안에 있는 엑셀 양식대로 한 번만 수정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니까 그 주문 처리 프로그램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